우선은 이 문제가 바로 뭐냐면 f 불연속이고 fx는 지금 1에서 불연속입니다. Fx는 1에서 불연속이 됐고 이 문제랑 관련 없이 만약 이렇다. 그런데 gx가 어떤 다른 함수가 여기가 fx 그래프고 여기가 gx 그래프인데 이거 설명 좀 잘 들어봐. Gx가 여기에서 이게 x축입니다. 1에서 gx가 0을 지나버리지, 맞지? 그럼 생각해봐. Fx 곱하기 우리가 gx를 연속이 되도록 만들어야 되는데 뭐 여기서는 연속이 되는지 확인을 하라는 문제라고 하자. 그러면 여기 값이 만약에 높이가 1이라고 하자. 그 다음에 이렇게 비어있고 더 확실하게 보여주기 위해서 얘가 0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1이라고. 그러면 얘의 좌극한, 우극한 함수값이 다 일치해야 된다, 맞지? 우선은 좌극한 구해보면 좌극한은 1, 여기는 1, 그 다음에 얘는 0이야. 맞지? 좌극한 0. 그럼 1 곱하기 0 돼서 얘가 0 되고 함수값 0 곱하기 0 돼서 0이 되고 그 다음에 우극한 마이너스 1 곱하기 얘 우극한 0이다, 맞지? 그래서 0이 돼버린단 말이야. 그래서 이런 과정을 통해서 얘는 뭐가 된다? 연속이 됩니다. 이렇게 두 함수가 곱으로 되어 있는데 얘가 어떤 점에서 불연속이야. 얘가 불연속점이 있어. 그런데 그 점에서 얘가 하필이면 이렇게 0을 딱 지나가 버린다고. 근으로 가진다. 그러면 얘는 좌극한, 우극한 함수값이 다 0이잖아. 얘가 어떻게 이상하게 나오더라도 곱하기 전부 다 다 0이 돼서 0으로 다 딱 붙여버린다고. 그래서 이 함수 fx, gx를 연속 함수로 만들어 버리는 겁니다. 정말 중요해. 자주 나와. 그래서 이런 문제는 어떻게 푸는 거냐면 얘의 좌극한을 구하고 우극한을 구하고 함수값을 구해서 연속이 되도록 만드는 게 아니라 여기에서 불연속점이 x가 1이지, 맞지? 그런데 이 함수가 1일 때 x1을 넣었을 때 얘가 0이 돼버리면 됩니다. 이런 식으로. 그래서 a는 마이너스 1이다. 이렇게 바로 답을 구하는 문제. 됐지? 좌극한 우극한 함수값으로 풀어도 됩니다. 풀어도 되는데 실전에서는 대부분 이렇게 푼다.